내년에 K리그 챌린지로 입성하는 이랜드 축구단이 감독 선임을 했어요. 근데 예상 밖의 결과가 나왔죠?
네, 정말 예상 밖의 인물이었는데, 뭐 많은 분들이 국내 감독을 좀 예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런데 이랜드 축구단에서는 캐나다 밴쿠버 화이트캡스 출신의 마틴 레니 감독을 이제 초대 감독으로 선임을 했습니다.
네.
네. 저희가 방송 2주 전에 이제 이랜드 축구단 선임 감독을 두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그때 송 의원이 조광래 감독을 말씀을 하셨고 김현애 기자가 홍명보 감독을 얘기를 했는데
네.
전 안 될 줄 알았어요. 네.
<laughs>
저는 좀 미안한 게 대표팀 감독 누가 됐으면 좋겠냐, 조광래 감독이요. 이랜드 감독 누가 됐으면 좋겠냐, 조광래 감독이요.
조광래 감독이요.
조광래 감독만 믿고 있는 거 아닌가.
한 번은 얻어 걸리겠죠. 예.
<laughs>
네, 저희가 그때 이랜드 구단 관계자분과 전화 인터뷰도 했었잖아요.
네.
예.
저희 방송을 안 보셨나 봐요.
<laughs> 보고 피한 거
<laughs> 전혀 예상이
예, 그런 것 같아요.
아닐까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정말 전혀 예상이 달라졌는데 이제 뭐 감독 선임도 했겠다.
예.
선수 영입과 수급을 좀 어떻게 할 건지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마틴 레니 감독이 무엇보다도 이랜드의 적임자인가 아닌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선수 수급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는 마틴 레니 감독도 역시 이 K리그에 대해서는 문외한이기 때문에 고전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영표 해설위원이 사실은 그 밴쿠버 화이트캡스에서 이 마틴 레니 감독하고 호흡을 맞춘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조언을 해줬다면서요.
그러면서 이영표 해설위원이 굉장히 좋은 감독이다.
네.
그러면서 뛰어난 명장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다만 이런 부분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마틴 레니 감독이 MLS에서, 그러니까 미국 프로 축구에서는 역시 최하위권 팀을 지휘봉 잡고서 우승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쉽게 얘기하면 클리브랜드 시스타즈, 그러니까 캐롤라이나 레일호크스를 이끌면서 우승한 경험이 있거든요.
네. 음.
그러면서 이제 이랜드를 이끌고 우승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희망적으로 바라보는 시각도 있고요.
네.
다른 시각은 뭐냐면은 이 마틴 레니 감독이 영국 출신의 감독인데 선수로서는 그렇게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고 지도자로서도 이 미국 무대에서만 성공을 했거든요.
음. 네. 음. 네. 네.
과연 이 아시아 무대에서 성공할 것이냐에 대한 의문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어느 정도 좀 적임자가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최근 들어서 좀 국내 감독에 대한 좀 불신도 많이 있고 한데 신생팀이 좀 출발을 할 때 있어서 좀 이미지 개선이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
네, 네. 음.
근데 그러면서 봤을 때는 선수들을 좀 객관적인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외국인 감독이 선임이 돼서 많은 팬들에게 좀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다.
네. 네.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긍정적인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이랜드가 마틴 레니 감독을 임명함으로 인해서 3년 계약했거든요.
네.
나름대로 효과를 굉장히 크게 봤다고 봐요.
네.
왜냐하면 마틴 레니 감독을 우리가 잘 모르거든요.
네.
그런데 그런 상태에서 명장인 어느 정도 칭호를 받고 있고 여기에 이영표 해설위원이 같이 이제 발을 맞춰왔기 때문에 칭찬하는 분위기도 있고 여기에 하위권 팀을 우승시킨 경험도 있기 때문에 이랜드를 이끌고 만약에 선수 수급만 제대로 된다면 돌풍을 좀 일으키지 않을까 생각도 해봅니다.
<laughs> 네, 네. 음. 된다면.
약간 그런 거죠. 제가 지난주에 술자리를 했는데 술자리에서 모르는 여성분이 처음 이렇게 왔어요.
네.
그런데 그분을 보면서 좀 굉장히 좀 괜찮아서
네.
네.
아, 저 여성분 내가 한번 좀 알아보고 싶다, 잘 알아보고 싶다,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예.
네. 아, 미국에서 오신 분으로?
근데 마틴 레니 감독이 약간 좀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음.
우리가 잘은 모르지만 뭔가 이렇게 매력을 가지고 있고 우리가 알고 싶은 좀
아, 근데 네.
음.
그런 감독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그때 경기장에 같이 온 여성분은 어떻게 된 거예요?
네.
<laughs>
누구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지금?
<laughs>
네.
궁금하네요.
아, 그분이 이제 그 전날 만나신 분이죠.
<laughs> 아, 그분이 홍명보 감독 같은 분이시죠.
<laughs>
왜 이렇게 많아요?
예. 예.
아, 근데 또 정말 이 마틴 레니 감독이 2017년까지 말씀하신 것처럼 3년 계약을 했고 또 선수의 인성과 심리를 굉장히 중요시 여긴다고
<laughs>
네.
합니다. 예, 그래서 참 궁금한데 내년 시즌 이랜드 합류로 K리그 챌린지가 더욱더 풍성해질 텐데 많은 기대가 됩니다. 황금축구화 시즌3 저희는 잠시 뒤에 10분 토론으로 돌아올게요.